이천이십사 년 사월 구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연약하고 가난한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사랑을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부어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이십사 장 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은요, 가난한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 특별히 사회적 약자를 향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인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건지시고 구원해 주셨는지를 기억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연약할 때에, 우리가 종노릇할 때에, 우리가 궁핍하고 가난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건지시고 또한 우리를 어떻게 먹이시고 어떻게 돌보시고 어떻게 이끌어 가셨는지를 기억해야만 우리 역시 하나님의 그 사랑과 긍휼하심으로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또한 하나님의 그런 배려를 나타내 볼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보면은요, 이십사 장 십팔 절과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하노라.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이 일은 무엇이냐면요, 여기서 바로 가난하고 어려운 이웃을 향해서 어떠한 배려와 어떠한 모습으로 그들을 돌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말씀들입니다. 이렇게 사회적 약자들을 돌볼 수 있는, 돌보아야만 하는 그 이유는요, 바로 하나님이 우리가 연약할 때, 우리가 가난할 때에 우리를 돌보셨기 때문이죠. 이십사 장 십 절부터 십이 절, 십삼 절까지 보면은요, 그 전당물에 대한 규정에 대해서 나오고 있어요. 네 이웃에게 무엇을 구워줄 때에 너는 그의 집에 들어가서 전당물을 취하지 말고 너는 밖에 서 있고 네게 구워주는 자가 전당물을 밖으로 가지고 나와서 네게 줄 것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많이 없어졌지만 옛날에는요, 전당포가 많았습니다. 돈이 없을 때, 돈을 빌릴 수 없을 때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을 맡기고 그 가치에 맞게 돈을 빌리는 그런 장소가 바로 전당포였잖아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돈이 없어서 빌릴 수 없어서 우리의 전당물을 취하고 돈을 빌리면은요, 그 돈을 빌려주는 사람의 입장에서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전당물을 나의 마음대로 취하지 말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가난해서 어려워서 전당물을 맡겨야만 돈을 빌릴 수 있는 그런 사람들, 그런 연약한 사람들의 마음을 충분히 헤아려주고 그들을 배려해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특별히 이렇게 가난한 사람들은요, 그들이 맡기는 전당물은요, 어쩌면 그들의 생존에 필요한 물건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가난한 자들이 맡긴 전당물은요, 그것을 가지고 자지 말고 해질 때에 그 전당물을 반드시 돌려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손해를 볼 수도 있는데 그 전당물을 돌려준다는 것은요, 바로 믿음이 필요합니다. 어떤 믿음이냐면요, 내가 이것을 돌려줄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책임지시고 나를 공급하실 거야 라는 그 믿음이 있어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 그러한 사람들의 모습을 하나님은 의롭다 여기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그 가난한 자, 전당물을 맡겼던 자는 그것을 돌려준 자를 축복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여호와 앞에서 내 공의로움이 된다라고 말해요. 십사 절부터 보면은요, 품꾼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품꾼의 품삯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곤궁하고 빈약한 품꾼은 너희 형제든지 내 땅 성문 안에 우거하는 객이든지 그를 학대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돈이 없다는 이유로, 가난한 이유로 그들의 존엄성을 파괴하거나 그들을 학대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을 하나의 인격으로 존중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들의 소유와 상관없이. 그리고 그 품삯을 당일에 주고 해진 후까지 미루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품꾼들은요, 하루 먹고 하루 사는 사람들이에요. 하루 노동하고 그 노동에 대한 품삯으로 그들의 입에 풀칠하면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그 품삯을 얼마나 간절히 바라면서 하루 노동에, 노동을 감당하겠습니까? 이런 사람들의 품삯은 반드시 당일에 주라라고 말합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그 사람들이 일을 했음에도 먹을 수 없다면, 그들의 생존권이 위협당한다면 그것을 하나님께 호소하겠죠. 그리고 품삯을 주지 않는 사람들을 원망하겠죠. 그것을 다 하나님이 듣고 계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죄가 될 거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들의 상황과 그들의 형편을 세심하게 고려하고 배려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 돼야 되죠. 십육 절부터 보면은요. 아버지는 그 자식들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고 자식은 그 아버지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니 각 사람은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것이다. 다른 사람이 지은 죄 때문에 다른 누군가가 책임을 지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해요. 자기 죄에 대해서는 분명히 자기가 책임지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십칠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보면은요. 가난한 사람들, 특별히 객이나 고아나 과부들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사회적인 약자들이죠. 이 사람들을 어떻게 보호하고 배려해야 되는, 돼야 되는지 말씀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힘없는 사람들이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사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참으로 많은 억울함을 당할 거예요. 이 사람들이 권리를 보호받을 수 있는 곳은 공정한 재판 앞에서 이들은 권리를 보호받게 되죠. 억울하게 그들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또한 과부의 옷을 전당 잡지 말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과부의 옷은요, 어쩌면 과부에게 자신의 수치를 가릴 수 있는 최소한의 그러한 자존심과 같은 것이겠죠. 그 과부들의 마음이 상하지 않도록, 그들이 수치당하지 않도록 그들을 보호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특별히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배려하고 보호하고 그들에게 자신의 것을 나눌 수 있는 이러한 삶은요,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믿음이 있어야 사실은 가능한, 가능한 일입니다. 내가 손해를 보아도 그들의 입장을 생각하고 나의 것을 나누는 삶, 이것은 쉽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셨던 그 일들, 그들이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힘겹게 살아가는, 고단하고 가난함으로 살아갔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건지셨는지, 그들을 어떻게 구원하셨는지, 그리고 그들이 광야의 삶을 살아갈 때 그들을 어떻게 돌보시고 어떻게 보호하셨는지를 그들이 게-, 기억한다면 마땅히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에 반응하는 삶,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사회적인 약자를 보호하는 삶을 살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그래서요, 특별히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뭍을 밭에 잊어버리면 가져오지 말라고 말합니다. 사실 가져와야 되는 거잖아요. 내 것이니까 내가 소유해야 되는 자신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해서 남겨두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또한 감람나무를 뗀 후에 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말고 그 남은 것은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해서 남겨두라고 말씀하시고요. 포도원에 포도를 딴 후에도 그 남은 것은 다시 따지 말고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해서 남겨두라고 말합니다. 내 거잖아요. 다 가져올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회의 약자를 위해서, 연약하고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남겨두라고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요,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렇습니다. 가난한 자들에게 나의 것을 기꺼이 나눠주는 삶은 하나님이 나의 모든 삶을 공급하시고 채우시고 나의 필요를 돌아보시는 분이라는 그 믿음으로 가능한 일이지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얼마나 많은 은혜를 누리고 사는 자들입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우리 주변에 우리의 도움이나 또한 우리의 배려가 필요한 분은 없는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우리의 삶을 통해서 기꺼이 흘려보내는 그러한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